안녕하세요, 매해입니다. 귀찮아서 무대보 무편집으로 이야기하고 있고요. 오늘은 사람의 내면보단 외면을 봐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제가 생각하는 보통의 인간관계, 연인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보통의 인간관계에서 제가 좋은 사람을 고르는 기준은 백 퍼센트 외면을 보는 것 같아요. <laughs> 이제 그냥 연인관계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보통의 인간관계에서는 외모만 봐도, 아, 외적인 것만 봐도 반 이상은 좀 성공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사실 또 내면을 본다라는 게 진짜 가능한 일인가? 좀 아니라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왜냐면 진짜 작정하고 내가 좋은 사람이고 보이고 싶어 하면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보통의 인간관계에서는 그렇게 연락을 많이 하지도 않고 뭐 어떤 상황, 특별한, 특정한 상황에서 만나는 거다 보니까는 좋을 때, 그, 좋을 때 좋게 하고 자기 상태 좋을 때 좋게 하는 게 너무 당연하지 않나? 이런 생각에 저는 그냥 외적인 걸 보고 어, 괜찮다, 아니다 이라는 거를 좀 빠르게 쉽게 거르는 편이고, 이제 좀 또 대화를 하다 보면은 음, 저의 아니라는 생각일 수 있겠지만 저는 한 삼십 분? 한 시간만 얘기해도 아, 이 사람이랑은 계속 더 친해, 지내, 지내지고, 지내고 싶다. 아니면 여기서는 그냥 적당한 선을 지키고 좋게 좋게 잘 지내는 척 해야겠다라는 게 저는 그렇게 딱 쉽게 걸러지더라고요. 음, 말투나 뭐 생각들을 그냥 진짜 이 사람의 아주 작은 생각일지라도 그게 그냥 제, 제 그 뇌리에 딱 꽂혀지면은 어, 별로네? 괜찮네? 그러니까 쉽게 빠르게 평가돼요. 네, 저는 그렇습니다. 그 사람을 한두 번 보고 아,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해도 다음엔 이렇지 않겠지? 저는 그렇지 않아요. 어, 이 사람이 이 말을 했네? 별로. <laughs> 이렇게 좀 되는 편인 것 같습니다. 이런, 이 사람이 되게 별로인 말을 했어도 뭔가 특정한 상황에서 자주 만나야 된다? 이러면은 그냥 딱 선 지켜가면서 좋게 좋게 잘 지내게 되는 것 같아요. 그것대로 또 나름의 인간관계가 형성이 되기도 하고, 그게 마냥 나쁘다 이런 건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저는 한국 사회의 대부분은 사실은 정신병은 하나씩 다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그 정신병이 진짜 정신병원을 가야 하는 그런 정신병이 아니라 자, 어, 아주 작은 결핍들, 또 뭐 우울증, 흔한 병들 있잖아요. 우울증, 뭐 자격지심, 뭐 이런 것들은 모든 사람에게 없을 수 없지 않나? 우리가 이렇게 서로의 삶을 다 어디서든 볼 수 있는 세상에 살고 있는데, 어, 그렇기 때문에 사실 내면은 어느 정도 나도 정신병 있고 너도 정신병 있으니 우리 서로서로 이해하면서 살아가자가 저는 되는 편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사실 여자 사람들은 전 다 정신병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여자들은 좀 다 미친년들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걸 약간 베이스로 깔고 사람을 보면은 괜찮아져요. 저도 그렇게까지 좋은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그 사람이 어떤 결핍이나 이상한 게 있다. 근데 외적인 게 되게 마음에 든다. 그럼 저는 친구해요. 그 외적인 게 주는 에너지가 되게 좋거든요. 뭐 예, 예를 들어 예쁘다 하면은 그냥 보고만 있어도 행복 호르몬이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뭐 그렇고 뭐 옷을 잘 입는다 이러면 또 기분 좋고 뭐 정말 외적인 게 별로여도 뭐 재밌게 얘기한다? 재밌게 말을 한다? 너무 재밌잖아요. 또 좋은 성과, 자기가 뭐 이뤄낸 목표가 좋다. 이러면은 또 친해지고 싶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까지 성격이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나도 미친년, 너도 미친년, 서로서로 이해하자가 되다 보니 약간 음, 그렇게 결핍이 있어도 잘 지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뭐 이 연애 뭐 예를 들어 이성적으로 사람을 본다 하면 내면도 당연히 중요하니까 내면을 보고 해야죠. 하여튼 저는 사, 인간관계, 보통 인간관계를 함에 있어서 그렇게 성격이 중요한가? 서로가 서로에게 좋은 에너지를 줄 수 있는 무언가가 있다면 성격이 좀 지랄 맞아도 충분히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진짜 내면이 완벽한 사람이 있을까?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진짜 서로 서로가 이해하고 살아가는 게 중요한 것 같다라는 생각에 외적인 거를 잘 꾸며나가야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이건 저의 편견인데 다 이렇게 정신병들이 하나씩 갖고 있다 보니까는 어, 저의 편견은 외적인 걸 잘 꾸민 사람이 이제 안 꾸민 사람보다는 그 강도, 정신병인 강도가 조금 낮다라고 생각하는 저의 편견이 있어요. 그러니까 외적인 걸 잘 안 꾸미고 뭐 여드름 많거나, 많거나 이러면은 약간 그런 자격지심이나 우울증 이런 게 조금 더 고립되어 있지 않나 하는 저의 편견이 있어요. 막 커뮤니티 엄청 심오하게 빠져있고 악플 달고 그럴 것 같은 이미지들이 있잖아요. 막 컴퓨터 막 빠져 살고 그런 사람들, 우리가 생각하는 보통의 이미지가 안 씻고 잘 안 씻고 음, 막 여드름 나 있고 이런 이미지들이 있다 보니까는 저는 그렇게 그냥 쉽게 빠르게 사람을 거르고 골라요. 그게 저의 에너지 낭비를 진짜 아끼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뭐하러 굳이 두세 번 만나가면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 그래도 좋은 모습 봐야지, 뭐하러 그러지? 만날 사람 천지에 널려 있는데 그렇게 에너지 낭비 안 했으면 하는 마음에 그런 생각이 들었고, 사실 이런 생각을 좀 확신했던 게 제가 이제 직장을 구하면서 이제 하나는 공장에서 일을 하는 거였고 하나는 캐드 설계직이었어요. 공장에서 가, 가가지고 면접 본, 봤는데 그 저랑 면접 본 분이 그냥 껄렁껄렁하게 <laughs> 생겼더라고요. 아저씨인데 사십 대인데 염색을 하고 계셔요. 염색을 하신 거 아저씨가. 저는 그게 참 별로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거기서부터 뭔가 마음이 별로였어요. 그리고 이제 공장 구경해준다고 공장을 구경을 했는데 거기서 일하시는 여자분들이 <clears throat> 거기서 일하시는 저 제가 이제 품질 검사 쪽으로 일을 할 예정이었는데 거기서 이제 검사 일을 하시는 여자분들이 약간 술 담배 할 것 같이 술 담배를 좋아할 것 같은 관상들이었어요. 아, 내가 여기서 일하면은 저분들과 또 좋게 좋게 지내려고 노력을 해야 할 텐데 아, 진짜 좋게 지내기가 싫다라는 생각이 그냥 보자마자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 그래서 사실 저는 어떤 일을 하고 싶다, 무슨 일을 하고 싶다라는 게 전혀 없었기 때문에 저한테는 환경이 좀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설계 사무직은 사무실 들어가자마자 쾌적하고 깔끔하고 <laughs> 이제 저를 이제 처음 맞이해주신 직원분께서는 그냥 이쁘장했던 것 같고 대부분 좀 무난무난한 느낌이 있어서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게 좀 직장 고름에 있어서 어차피 저는 하고 싶은 일이 없기 때문에 그게 좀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술, 담배를 해도 상관은 없는데 제가 조, 사람을 만날 때 어, 그럴 것 같이 생긴 관상은 진짜 안 친해지고 싶어요. 아, 실제로 그리고 보통의 일반인 사람들, 보통의 또 저는 지방에 살고 있다 보니 지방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뭐 다 거기서 비슷비슷하게 사니까는 그렇게 같이 그럴 것 같이 생긴 사람들은 그런 것처럼 그렇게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 술, 담배 할 것 같은 관상이면 실제로 술, 담배 하면서 막 인생 한탄하고 이런 부정적인 느낌의 사람들이 실제로 그렇게 살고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환경에서 일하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에 이제 설계 사무직을 선택을 했고 그랬습니다. 하... 그리고 제가 이제 직장 구하면서 제가 누군가를 만날 때 저의 이미지가 좀 많이 도움이 되는 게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이제 뭐 실제로 보면은 그냥 단정한 깔끔한 느낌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누군가를 만날 때 늘 호감을 샀던 것 같아요. 그게 음 제가 좀 사람을 고를 수 있는 <laughs> 아, 아 모르겠다. 뭔 말하는지 모르겠고 여기서 그만하겠습니다. 말이 길어질수록 약간 딴 데로 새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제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